A boy from Southeast yo boySEyo. 예, 매일 어, 월스트리트저널 요약본 같이 리뷰하고 있습니다. 어, 이 리뷰를 통해서 어, 지금 미국의 또 국제적으로 어떤 그런 비즈니스와 경제, 어, 또 어, 주요 뉴스들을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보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이천십구 년 십, 시월 십사 일 어, 월요일자 어, 월스트리트저널 리뷰합니다. 첫 번째, Business and Finance. SoftBank has prepared a financing package that would give it control of WeWork and further sideline founder Neumann in exchange for relieving the shared office startup's looming cash crunch. 그래서 지금 소프트뱅크가 예, 지금 그 비전 펀드를 통해 가지고 어, 이런 저기 아이피오, 이 tech 어, 아이피오들의 그런 어, 그 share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예, 지금 현재 뭐 슬랙도 그렇고 뭐 우버도 그렇고 지금 위워크도 그렇고 예, 이런 어떤 다수의 어떤 그런 투자가 어, 뭐 굉장히 이렇게 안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 손정의 어, 소프트뱅크 그 손정의 회장의 지금 어, 투자가 이게 실패다라는 어떤 그런 시각이 있는데, 근데 뭐 어차피 이거는 중간 과정이니까 예, 이게 나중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어, 될 거냐라는 걸 갖다가 봐야지 되는데, 뭐 그걸 이 어, 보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래서 어, 그런 어떤 맥락에서 지금 위워크가 아이피오를 실패하면서 예, 지금 어, 여기 얘기하면은 looming cash crunch, 그래서 지금 현금이 지금 막 딸리고 있어요. 지금 잘못하면 이게 어, 이게 bankrupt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소프트뱅크가 uh, has prepared the finance package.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융자를 뭐 loan을 주든지 안 그러면은 그 share를 더 추가적으로 이렇게 매입하든지. 근데 이게 어 저기 that would give it control of WeWork. 그래서 WeWork의 어 그러니까 이 대주주로서의 어떤 그런 그 경영권을, 그러니까 그 어 회사를 이렇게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지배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패키지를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 주식이나 안 그러면 이 convertible bond 같은 그런 어, 류의 어떤 financing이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은 뭐 이 아무래도 지금 현재 어떤 그 기업의 위워크의 가치가 완전히 떨어지는 상태라 어, 이런 어떤 그 장기적인 투자를 보고 이 주식을 매입하기에는 어, 적기가 아닌가. 그래서 이 더 싼 가격에 이걸 매, 이 매입해서 이 회사를 다시 이렇게 그, 어, 그 구조를 조정한다든지 어떤 수익 모델에 대한 어떤 그런 정확한 어떤 비전을 제시한다든지 해서 나중에 이, 이 회사의 가치가 다시 올라왔을 때에 그러면 그 차익은 굉장히 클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부분에서는 투자의 어떤 그 전환점을 가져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데, 또 반대로 이제 이 그런 어떤 turnaround가 안 생기면 그러면 또 이게 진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 예, 뭐 이때까지 어떤 그 손정의의 음, 회장의 어떤 그런 그 성공적인 어, 그런 어, history를 보면 뭐 이게 앞으로 이렇게 turnaround 돼서 더 큰 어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어, 어떤 그런 투자가 되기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어떤 기대를 해보는데, 예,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어, further sideline founder Neumann in exchange for relieving the shared office startup's looming cash crunch. 그래서 이걸 그, 어, 그 financing을 하고 이렇게 주식을 추가로 매입하게 되면은 지금 그렇지 않아도 씨이오 자리에서 이렇게 어, 쫓겨난 뉴먼의 어떤 그런 어, 그 영향력, 뭐 지배력이 더 이렇게 더 줄어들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Sears, a year after its bankruptcy filing, is still struggling with many of the same problems the retailer faced before it before it sought court protection. 그래서 어, Sears가 네, 지금 court protection, 법정 이 관리, 법정 그 보호에 들어가서 이렇게 operation 하는 상황인데 그게 지금 a year after its bankruptcy filing, 그래서 그 어, 파산 음, 그 신청을 한 지 일 년 후, 일 년이 지났는데도 still problems. 그래서 그 그때 뭐 filing 할 때 또 filing 하게 된 어떤 다시 말해서 예, 이 그 근본적인 어떤 그런 그 문제 해결이 없으면 법적 관리를 통해서 이렇게 뭐 구조조정 조정도 하고 하더라도 결국 그 문제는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예. 지금 아무래도 뭐 아마존이나 이런 이 그 이커머스 통한 어떤 그런 비즈니스가 커지고 brick and mortar, 그러니까 저기 뭐 전통적인 어떤 그런 그 뭐 retail들이 이렇게 죽어가는 어떤 분위기라 예, 그런 차원 차원에서 어떤 뭐 이 그 자구책을 마련해 어, 할지에 대해서는 지켜봐야 알겠지만 이, 이 반대되는 예는 월마트. 예, 월마트는 뭐 워낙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도 크지만 뭐 또 그런 어떤 그 어, 영향력을 무시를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또 월마트도 비슷한 어떤 그런 상황에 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월마트는 그 이커머스 쪽으로 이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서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살아남는데 이렇게 어떤 그런 분위기를 반등하는 데에 저 성공적이라 지금 최근에 월마트의 어떤 그런 뭐 주식이나 이런 어떤 실적을 보게 되면은 예, 뭐 이 뭐 괜찮다, 나, 뭐 나쁘지 않다라는 어떤 그런 어, 느낌을 받는데 예, 그래서 지금 전통적인 어떤 그런 그 retailer들이 예, 어떻게 또 온라인상에서 또 다른 어떤 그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조합한 어떤 그런 어, 시너지를 사용해서 그 살아남을지에 대해서는 한번 계속 이렇게 지켜봐야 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Blackstone has held talks to buy a stake in Citadel, a deal that would uh, unite two of the biggest names in investing. 그래서 블랙스톤이라는 어, 회사와 Citadel, 어, 시타델이라는 회사 둘이 예, 지금 어, merger 이렇게 같이 음, 그 어, 합병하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지금 그렇지 않아도 이 두 회사가 아주 큰, 예, 그러니까 그, 어, 그 투자 회사인데 예, 합병을 하게 되면은 또 예, 상당히 큰 사이즈의 회사가 예, 이렇게 생성되리라고 생각합니다만 뭐 갈 길은 멀겠죠. 이거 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또 그 정부의 어떤 그런 그 뭐 antitrust에 관계된 또는 어떤 그런 독점, 뭐 과점 이런 거에 관계된 어떤 그런 리뷰를 하게 되면은 뭐 이렇게 허락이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지만 이제 일단 뭐 이렇게 어, 허락이 난다고 허가가 난다고 생각했을 때 예, 두 회사의 합병은 예, 그 업계에 영향이 뭐 있을 것이다, 클 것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다음에 Google has barred high interest consumer loan services from its App Store, limiting payday lenders' access to customers.
그래서 지금 구글이 어, 지금 그 고금리의 어떤 그런 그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그런 어떤 그 loan 서비스, 어, 이 그 돈 빌려주는 대부업체들에 대해서 앱스토어에 이를 대한 그 이 접속을 제한을 했어요. 그래서 어 뭐 이런 payday lenders, 그 소위 말해서 예, 그, 그 일반 소비자들이 예, 그런 어떤 자기 paycheck 이런 것을 담보로 해서 이렇게 어, 돈을 빌리는, 또 그 금리가 굉장히 높죠. 뭐 어차피 카드 뭐 금리 같이 그렇게 굉장히 높은 금리인데, 예, 그런 회사들이 어, 그 이 앱스토어를 통해서 어, customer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제한을 갖다 하게 어, 했다라는 그런 얘기죠. 아무래도 이런 어떤 뭐 high interest consumer loan은 아무래도 인상이 뭐 그렇게 좋을 수는 없으니까 예, 또 예, 그래서 막 어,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고요. 그다음에 cautious investors pulled sixty billion dollars out of stock funds in the third quarter, ratcheting up pressure on money managers. 그래서 어, 삼, 사 분기에 이 좀 조심스러운 어떤 그런 어, 기조를 유지하는 그런 그 소비자들이 저기 그 투자자들이 육십 billion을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빼내서 이렇게 어, 그래서 그것이 이 money manager, 그러니까 이 투자를 자금을 운용하는 그런 그 money manager들한테는 좀 pressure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다, 다음에 small, small steps toward a U S China trade truce likely aren't enough to diminish uncertainties that are holding back global economic growth. 그래서 지금 그 금요일 트럼프가 이 중국의 이 무역 어, 협상 어, 사절단을 이렇게 만나서 이 뭐 저기 즉석에서 음, 그 화이트하우스에서 또 자기 Oval Office에서 이렇게 기자회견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쇼맨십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때 발표할 당시에 저기 월 금요일 주식이 상당히 올라갔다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아무래도 어 뭐 충분치 않다. 그런 어떤 그 face의 그 face base의 어떤 그런 어 그 협상에서 도출된 그런 계획이 충분치 않다. 토요일도 아마 좀 말씀드린 것 같은데 토요일 날 리뷰할 때 그런 어떤 그 어, 인상이 커서 그래서 지금 뭐 지, 지금 나오는 얘기도 aren't enough to diminish uncertainties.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을 줄이기에는 충분치 않았다라고 그렇게 지금 어, 아무래도 이 월스트리트나 또 이런 어떤 그 투자자들의 어떤 그 반응이 있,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 그래서 오늘 어, 조금 많이 어, 오늘 뭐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오늘 뭐 그렇게 예, 이렇게 많이 올라간 상황도 올라가는 상황도 아니다. 지금 어, 이 시간 현재 예, 이 시간 현재 지금 나스닥은 어, 영 점 일이 퍼센트 어, 그리고 어, 뉴욕 Stock Exchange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다우존스는 영 점 영육 퍼센트 뭐 정도 빠졌는데 이렇게 크게 빠진 거는 아니지만 예, 계속적으로 어떤 그런 이 미중 그 무역 어떤 그런 협상에서 나온 것들이 그렇게 뭐 이렇게 반길 만한 정도의 그런 것은 아니다라는 어떤 그런 인식이 예, 지금 어, 아직 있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clears throat> 다음에 The U A E, U A W is increasing its weekly payout to G M workers on strike, a sign the union is its U S factories. 그래서 지금 유에이더블유랑 지금 계속 그러니까 United Auto Workers 그러니까 음, 그 뭐 전미 그 자동차 노조 어, 와 지엠 간의 협상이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 어, 그 노조 측에서 어, 지금 그 그러니까 파업 기간 동안에 어떤 그런 그, 그 pay를 그, 그를 이렇게 높이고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이게 어, 어떻게 보면은 예, 이게 지금 현재 지금 어, 이 경직돼 있는 그, 어, 그 협상 지금 그, 그 테이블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예, 이런 그 진전을 안 보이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어, 계속 경직돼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 어떤 그런 상황이다라는 어, 얘기죠. 다음에 Kohl's promoted Jill Timm to the role of finance chief as it looks to cut costs and boost customer traffic after a stretch of uh, sluggish sales. 그래서 Kohl's이라는 여기도 어, 그 consumer goods 뭐 그, 그 회사인데 그 retailer인데 지금 어, 질 어, 팀이라는 그 여자분을 그 씨에프오로 어, 이렇게 그 승진시켰다. 그래서 어, 그 바라기는 인제 어 그 cost를 줄이고 어 cost를 줄이는 어 그리고 인제 boost customer traffic, 어 아무래도 인제 그 소비자들의 어떤 그런 방문 어떤 그런 것을 온라인상으로도 이렇게 operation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온라인상으로도의 그 consumer들의 어떤 그런 그 방문을 트래픽을 갖다 더 유지 저기 하도록 그렇게 어 하기를 기대하면서 이런 어떤 인사 결정을 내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after a stretch of sluggish sales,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매출이 어 이렇게 지지부진한 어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렸다. 예. 뭐 retailer들의 어떤 문제 공이 어떤 그런 오프라인 상에서의 매출이 자꾸 줄어 줄어들고 온라인에 대한 어떤 그런 전략이라든가 어떤 그런 그 어 execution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오늘 어떤 그런 그 어 그 지금 현 상황 어떤 그런 transition에 이렇게 어 확실하게 이렇게 어 결과를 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예 그래서 모두들 이렇게 struggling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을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최고 경영진을 교체를 한다든지 또는 어떤 다른 어떤 어 적극적인 전략들을 어 이렇게 그 실행한다든지 하는 그런 노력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어 국제뉴스 worldwide. Trump directed a full withdrawal of U S troops from northern Syria. Defense Secretary Esper said, removing a last impediment of to Turkey's, Turkey's expanding incursion and marking an accelerated U S pullback from the campaign against Islamic State. 그래서 지금 저기 어 뭐 트럼프가 어 미군을 저기 Northern 시, 그 시리아에서 어 이렇게 철수한다라는 거는 얘기가 된 거고, 예, 그래서 이거를 어 국방부 장관 네, 에스퍼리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걸 저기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라는 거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저기 터키군이 어떤 이런 쿠르드족에 대한 어떤 그 어 공격, 또 그 지역에 대한 어떤 지배력, 또 이런 저, 것이 가속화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예, 트럼프는 경제에 대해서 좀 우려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문제가 an accelerated U S uh, pullback from the campaign against Islamic State. 그래서 아이에스에 대한 어떤 그런 이 억지력도 이렇게 하면은 줄어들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우려도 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hundreds of foreign women and children linked to I S, ISIS uh, escaped from a camp in Syria when Turkish-backed fighters attacked it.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 아이시스가 어, 지금 억류하고 있던 어, 이렇게 그 외국인 그 여, 여성들과 애들이 예, 그 어떤 그 수용소에서 이렇게 탈출, 뭐 수백 명이 탈출했다라는 얘기죠. 이 그 터키군이 여기를 갖다가 공격하면서 예, 그래서 그 이런 그 여자와 어린애들이 탈출을 했다라는 얘기인데, 예, 그 바라기는 이들이 예, 좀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한 어떤 그런 어, 장소로 이동할 수 있고 이렇게 보호가 될 수 있기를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다음에 Hunter Biden is stepping down as a director at a Chinese private equity firm and said he wouldn't serve on any foreign boards if his father is elected president. 그래서 헌터 바이든이 지금 중국의 어, private equity 어, 사모 이 펀드 회사에서 어, 이사의 어떤 직함을 내려놓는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어, 얘기하기를 이제 만일에 이제 그 조 바이든이 그 아버지가 어, 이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게 되면은 모든 외국 기업의 어떤 그런 이사회의 어떤 그런 직함을 다 이렇게 어, 내려놓겠다라는 얘기인데, 예, 이 얘기와 약간 겹친 어떤 그런 이미지는 트럼프는 아직도 자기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다. 어, 대통령으로서 <laughs> 대통령으로서 직을 하면서 어, 이 원래 어떤 그런 전통적으로는 이 대통령이 되면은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그런 비즈니스나 어떤 그런 것들을 blind trust, 그래서 어떤 이 trust에 이렇게 다 이렇게 종속을 시켜서 이거를 갖다 들여다볼 수도 없고 어떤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만드는데, 트럼프는 뭐, 예, 이 유세 당시에는 이제 그렇게 할 것 같이 <laughs> 얘기를 하다가 이제 예, 나중에 이제 결국에는 아, 뭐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뭐 우리 애들이 관리하고 음, 뭐 자기는 이렇게 국정 운영하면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 뭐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문제가 없을 수가 없죠. 자기 비즈니스를 뻔히 다 들여다보고 얘기를 듣고 하는데 또 대통령직과 자기 비즈니스를 갖다 이렇게 독립적으로 이 한다. 그거는 뭐 아무래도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대통령들이 다 blind trust에 집어넣은 건데 <clears throat> 예. 지금도 뭐 그 그 자녀들도 아무래도 국정에 이렇게 involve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앙카나 그 아이방카나 저기 그 어 예 제레드 쿠시너 저기 사위도 다 이렇게 advisor 역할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과연 어떻게 그걸 갖다 이렇게 clear하게 뭐 분리를 하고 있는지, 저 생각에는 분리를 안 하고 있다라는데 한 표를 던지는데 예, 그런 거와 겹쳐져서 이런 어떤 그 대통령이나 또 어떤 그런 고위공직자들의 어떤 그 자기 비즈니스와 이, 이 국정 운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중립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뭐 tool 또 안전장치 이런 것들이 좀 다시 주목을 갖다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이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 외에 이렇게 연결된 어떤 그런 특히 가족들에 대한 어떤 그런 이슈들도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투명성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입니다. 다음에 U S envoy to the E U plans to tell Congress that Trump assured him that there was no quid pro quo in the president's dealings with Ukraine. 그래서 지금 그 이유의 어떤 그런 대사 envoy 어, 뭐 특사 대사가 이렇게 이 국회에서 하원에서 지금 어, 증언을 갖다 할 어떤 그런 계획인데, 근데 이제 그 증언 내용이 트럼프가 assured him that there was no uh, quid pro quo in the president's dealings. 그래서 유크레인하고의 어떤 그런 deal 어떤 그 그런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런 그 커뮤니케이션의 어떤 그런 상황에서 이 어떤 그런 뭐 이 대가성은 없었다. 예, 뭐 그런 어떤 그리고 들, 그, 그 대가라는 것이 전혀 없었다라는 어떤 그런 트럼프가 어떤 이 사람으로 이렇게 설득을 이렇게 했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을 증언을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예, 뭐 그게 계속 이 탄핵 조사가 진행이 되면 그것이 이제 뭐 진짜 어떤 대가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또 어떤 그런 대가의 성을 갖다가 떠나서 이런 식 그런 식으로 이런 조사를 이 다른 이런 그 원조라든지 외교적인 어떤 그런 또 정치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이 볼모로 해서 이 deal을 하는 것이 그것이 적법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한번 계속 조사가 예, 결과가 나오는 대로 지켜봐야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U S officials and representatives of the Afghanistan Afghan Taliban have begun discussing ways to revive a peace process after talks fell apart last month. 그래서 지난 달에 뭐 계속 얘기가 나왔던 거였는데 아프간의 어떤 탈리반과 어, 미국이 지금 평화적인 어떤 그런 협정, 어떤 그런 것들을 어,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것이 잘 안 됐죠. 이제 그래서 그것이 안 됐는데 이제 다시 그 이 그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같이 협상을 뭐 시작을 했다라는 얘기고, 그다음에 a U S announcement Friday that it is delivering more missile defense systems and troops to Saudi Arabia intensifies a face-off with Iran. 그래서 이 그 뭐 그 이 기사는 또 지난주에 이렇게 전해드린 거죠. 그 사우디에다가 그 병력과 또 이 air defense, 그러니까 저기 그 anti missile defense 어, 시스템을 어, 방공 시스템을 갖다 이렇게 어, deploy 한다, 배치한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예, 요것이 아무래도 이 이란하고의 어떤 그런 긴장 국면을 더 이렇게 어, 더 크게 예, 만드는 어떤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고, 다음에 uh, talks on an agreement to ease a breakthrough over the weekend. 그래서 어, 그 지금 계속 저기 유, 저 영국과 이유가 지금 브렉시트를 놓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그게 뭐 이렇게 어, 그 지, 이 weekend 동안, 그러니까 그 주말 동안 그렇게 진전이 어, 많은 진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계속적으로 이제 그런 그, 어, 그, 그 협상이 어, 이렇게 진행되고 이제 어떤 그런 유케이 그 브렉시트를 뭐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완화된, 누그러진 어떤 그런 어떤 그, 어, 그 협상, 그런 어떤 그 agreement가 예, 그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유도 이 영국의 어떤 브렉시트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좀 압박하는 그런 느낌인데 그걸 갖다 조금 누리, 누그리겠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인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Typhoon 어, Hagibis left at at least thirty-one people dead and fifteen missing in Japan, local media reported. 그래서 지금 어, 하기비스 그 태풍 하기비스가 어, 이게 예, 굉장히 이렇게 크게 어, 일본을 강타를 한 것 같은데 뭐 저기 어, 일면 그 머리 사진을 봐도 완전히 물바다가 된 것이 보이는데, 예, 그래서 물론 저기 한국과 저기 일본 간의 어떤 그런 어, 어떤 그런 무역 관계된 것, 또 이런 수출 수입 관계된 어떤 그런 그 데에 있어서 신경전은 있지만, 예, 바라기는 이 어, 태풍의 어떤 그런 피해가 빨리 어, 복구가 되고 지금 실종자들이나 또 이렇게 어, 이것에 영향받은 사람들이 빨리 이렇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바라는 마음, 마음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예, A Boy from Southeast 요 보이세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